지나가다 보았는데 네 취향이 아니면 그.
아, 탑승 순서? 한 사십 분인데 지금 여섯 시 삼십 분에 도착함. 다행이다. 어? 저희
방지를 위해 기내에서 항시 마스크를 착용해 주시기 바라며 음료수.
어떤데? 렌트카?
일단 셔틀버스를 탔는데 <laughs> 실험 망치 버스 같아요. 어.
어, 여기 있는데 여기까지 가야 돼요. 또 한 시간 또 달려가. 아, 도망갔어. 아니,
짠, 저희 숙소예요. 할머니 집인데 여기는 저희 방이고 저희 오빠랑 오빠 친구가 와가지고 여기 태연 오빠는 여기서 잘 거예요. 방이 엄청 커요.
빨리 유튜브 각이다. 유튜브 각이야 저거.
아, 귀여워.
새끼야? 새끼야 얘. 다 큰 거 아니야.
아, 너무 귀여워. 아, 귀여워. 어, 순둥이네, 순둥이. 어, 너무 귀여워. 아이씨, 대박. 어, 뜨거워.
엄청 많네? 오, 냄새도 좋.
국물이 진해 보여, 딱 봐도. 헉, 그렇게 많이 넣어요? 큰 메리트는 없는 것 같은데. 근데 차가 많이 없어요. 아, 너무 뜨거워. 이런데 또 여기가 또 웨딩 스팟.
아니, 경사가. 아, 힘들어.
안 돼.
진짜 먹어보라니까.
미쳤어. 아, 싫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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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싫어.
아, 귀여워. 엄청 작아.
<laughs> 애기네. 아, 귀여워.
아.
안 되지.
얘들 야 날라다니다 말하는 거 아니야? 저 새끼 번호 갖고 왔어.
먹어도 돼. 마지막 식사. 먹겠습니다.
이거 먹고 싶어서 쳐다보고 있었는데 딱 엄청 많이 주셨어요. 사람이 진짜 별로 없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우와. 어, 무서워. 어, 무서워.
오! 대박이다. 아, 뭐야, 그거 항마 아니다, 이거는. 갔다! 멋있다.
어, 야, 돈, 돈도 내는 거야, 거기다? 돈 미리 내는 거야?
와, 어.
또 저 새끼 또 부정적인 말 뭐 맛있진 맛있진 않대.
콜라겐 같긴 하다, 저게.
야, 야, 같이 갔는데? 둘이 시. 누가 이거 안 했잖아.
셋이서 먹는 건 엄청 많네.
조심히 가, 오빠 즐거웠어요. 조심, 어, 오신다. 그냥 갔다, 결국. 근데 심지어 차도 똑같아, 우리랑. 사람 많을까? 역시구나. <laughs> 여기 들어갈 뻔. 진짜 예뻐, 이국적인. 사람도 별로 없다. 그치? 예쁘자 말이야. 사람 두 명이지만 커피가 먹고 싶어서 애기.
박물관을 갈 거예요. 오! 어, 신기해. 공부 나 저거 처음 봐봐. 오빠가 드디어 보고 싶었던 박물관. 우리 아들 데리고 왔어요. 큰아들.
어디로 가야 하나요? 어때 기분이? 주방장 같은데.
내가 해볼래, 내가 해볼래. 어디로 갑니다.
진짜?
야, 이 사람들 장사 잘하네. 이거 팔고 있네. 이건 못 참지.
근데 나도 못 담으면 여기 한경면 여기 저질인데 풀렸냐? 오지일에 도착했습니다. 우리 어디 앉을까?
같이 복숭아로 우러낸 티고요. 오빠는 시금치예요. 뭐가 들어갔는지 기억이 안 나요. 향이 좋아.
너무 귀엽다.
우린 어디야? 이렇게 나오면 부엌도 있고, 부엌, 화장대, 어, 여기는 화장실. 욕실도 조그만. 어, 침실 진짜 크다. 귀엽다. 음, 되게 많아서 다 웬만한 건 다 있어가지고. 귀여워. 예쁘다. 여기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바다에. 별로네.
너 가, 그냥 들어가. 안 조심하고.
우와. 나 오빠 오늘 식당 갔는데 거기 카페 같은 거 먹고 싶다. 진짜 한 번만. 아, 냄새 난다.
그래서 해줘?
가서 해.
<laughs> 개띠. 좀 날씨가 흐려요. 우도 같다 여기는 되게. 여긴 뭔가 처음 와보는 것 같아. 마지막 날.
맛있어, 맛있어.
너무 예뻐. 날씨가 맑아가지고 더 예뻐. 여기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 진짜. 서, 서부 미국 같지 않나요 진짜? 이 사람들도 진짜 없고.
쪽으로 가볼까?
근데 지금 너무 많아서 아, 그냥 공항으로 가고 싶기도 좀 하고 나 사람 많은 것 같아. 아, 예쁘다 바다. 들어가고 싶다. 근데 진짜 탈 것 같아. 지금.
없어서 완뽕. 짠!